오래된 골목 사이사이 볼거리와 먹거리가 끊이지 않는 이곳, 바로 MZ들의 hot place 망리단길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아주 흥미로운 공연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매력적인 가야금 소리의 주인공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어? 설마 지금 기타에서 가야금 소리가 나는 건가요?
사실 이게 기타가 가야금만의 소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야금이나 거문고 같은 그 뜯는 주법이라고 하죠. 뜯는 주법의 어떤 소리를 이제 국악의 어떤 그런 농을 만들어서 농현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가야금 소리 같기도 하고 거문고 소리 같기도 하는 건데.
오늘의 주인공은 국악기 없이 국악 사운드를 창조해낸 국악 싱어송라이터 상흠입니다. 상흠 씨가 공연 기획을 맡고 있는 클럽에서 오늘은 모처럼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배터리 문제인 것 같은데 진짜? 맞지? 소리가 확 달라졌지? 영훈아, 그래비티 할 건데 네. 너 올라와서 기타 한번 쳐봐.
오늘 공연 어떤 공연이야?
오랜만에 하는 <laughs> 저의 솔로 공연인데 밴드처럼 아마 공연을 할 것 같아요. 선곡도 지금 제가 급하게 공연을 잡아서 선곡을 좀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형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런 소리가 기타에서 날 수 있을까?
음,
약간 이런 느낌 보다 보면 되게 약간 국악 악기처럼 연주하시잖아요, 기타를.
음,
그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너무 좋았거든요.
어.
근데 점점 더 좋아지는 음악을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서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좀 덜 긴장할 것 같아요. 와.
게릴라로 열린 공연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요.
그 전에도 제가 국악 퓨전 국악 팀을 몇 팀을 했었었고, 그 국악에 이미 저는 좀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제가 좋아하는 곡들이 생겼어요. 국악 곡들이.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술을 마실 때 이렇게 국악을 항상 이렇게 자주 틀거든요. 그럼 친구들도 듣다가 술 마실 때 괜찮네 이러면서 같이 들으면서 같이 놀고 그렇게 했었는데, 다들 이렇게 술 마시고 이제 할 얘기가 다 떨어지면 보통 기타를 이렇게 많이 잡고 막 하는데, 당연히 이제 국악을 틀어놨으니까 국악에 맞춰서 뭔가를 자꾸 쳐요. 이렇게 치다 보면 특히 비슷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뭐 거문고 가야금 주법을 연주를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국악의 리듬에 대해서 이제 같이 연주하는 것도 막 섞기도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일렉 기타로 넘어가서 아쟁 연주하는 거나 뭐 그런 것들도 요즘에는 연습을 하고 있고.
이것을 과연 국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장르의 경계는 모호하지만 기타로 연주하는 한국적인 사운드에 관객들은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국악을 더 해야지 이런 것보다 그냥 그 국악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국악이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랑 뭐 어떤 리듬, 선율 이런 게 너무 재밌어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노래곡으로 넘어갈 건데, 얼스! 우리가 준비했던 노래가
없긴 한데.
없긴 없습니다. <laughs> 아리랑 고개를 할까요?
상흠 씨는 짜여진 공연 대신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즉흥으로 무대를 꾸립니다.
홀로 남은 그대를 생각하니 참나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보내는 이 마음 어찌나 아플까요? 떠나는 이 마음 놓지 않으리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기타로 국악기 소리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기타로 국악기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게 새로운 주법을 연구하고 그거를 실현을 한다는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를 아니까 저도 너무 신기했죠, 처음에는.
남겨진 사람의 슬픔이 한이 될 정도라면 어쩔 수 없이 떠나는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사무칠까요? 남들이 쉽게 지나치는 감정을 음악으로 만들고 남들이 꺼리는 도전을 20여 년간 끊임없이 해온 상흠 씨입니다.
상음 공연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앵콜 할까요? 아.
<laughs>
연습을 하신 것도 아닌데 딱 정말 이 주고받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넋을
공연할 때는 저도 정신이 없으니까 모르는데 끝나고 집에 가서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너무 행복해져요. 이 관객들 얼굴 하나하나가 다 기억이 나면서 이게 막 소리 쳐주고 막 예를 들어서 너무 좋아해주고 웃어주고 그리고 막 박수 많이 치고 이런 거 보면 그 장면 하나하나가 자기 전에 엄청 떠오르는데 그게 사실 그 장면들이 엄청 떠오르니까 좀 사람이 행복해지잖아요. 바로 잠들어요. <laughs> 생각하다가 이러면서 잠들. <laughs>
상흠 씨는 지난 2019년 첫 국악 기타 싱글 앨범을 발표한 이후 국악 주법을 좀 더 다양한 사운드로 확장하기 위해 국악기 없는 국악 밴드 조선 그루브 유닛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퓨전 국악 밴드들이 국악기로 서양 음악을 표현했다면 조선 그루브 유닛은 반대로 서양 악기만으로 국악의 정서를 담아냈죠. 상흠 씨는 한국의 재즈는 곧 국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악기로든 우리 가락을 멋지게 표현할 수 있다면 재즈처럼 국악도 반드시 부흥기를 맞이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국악을 연주할 때 훨씬 더 두근거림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즈나 락을 연주하는 것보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평생을 해도 질리진 않겠다. 매너리즘에 빠지진 않겠다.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계속 찾아 나갈 수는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게 됐는데 진짜 말처럼 계속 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국악의 매력을 알아차리고 즐기는 그날까지 상흠 씨는 계속 무대에 오를 겁니다. 보세요. 한 번만 봐도 빠져든다니까요. 행복한 공연 다음 날 상흠 씨의 아지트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 눈이 이렇게밖에 안 주셨는데. 어서 오세요. <laughs>
아, 여기가 사무실 집이에요?
네, 저 집 겸 작업실입니다. 네. 그래서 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24년차 뮤지션과 동고동락한 악기들입니다.
아직 웰빙이네요.
아, 때마침 이게 있어서 원래 이런 거 먹지 않고 라면 먹고 <laughs> 아침에 주로 아침은 좀 잘 안 먹어요. 안 먹긴 안 먹고. 깐차 깐촐라. 응.
상흠 씨에게 소중한 고양이 가족도 있었네요.
제가 뭐 먹고 있다고 먹는 소리도 없네. 깐차 깐차 깐차. 니 먹을 거 아니야? 니 먹을 거 아니지? <laughs> 바로 포기하는. 너 먹을 거 없어.
식구가 고양이랑 둘이에요?
네, 저희 둘이 오손도손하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 11살이에요, 11살. 되게 애기처럼 보이는데 많이 먹었어요.
가자, 가자, 먹자. 먹자, 먹자, 먹어. <laughs> 먹기 불편한가 보다. 이게 어떡해? 알았어.
반려묘 식구의 식사를 챙기고 나니 문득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어, 엄마.
어.
어, 뭐하노, 엄마?
아, 그냥 엄마 일하지.
아, 일하고 있나?
밥은
밥 이제 방금 먹었지.
일하러 안 가나?
어, 이제 일어나서 일하려고 하고 있지.
그래, 니도 저 먹고 저 목소리 좋은데 기술을 살려가지고 트로트 쪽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지, 엄마는.
근데 내가 트로트 안 좋아한다, 엄마.
응?
<laughs> 내가 트로트를 별로 안 좋아한다.
엄마는 이제 그런 텔레비 보면 그런 바람은 좀 있어도 사람이 다 좋아하는 취향이 틀리니까.
응. 응, 모르지. 나도 뭘 갑자기 내년부터 트로트가 좋아져서 막 열심히 할지 모르지.
이제 조금 조금씩 장르 뭐 돌려봐.
응. 어, 알았다, 엄마.
또 돌려봐. 그것도 하고 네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다른 그렇게 또 한 가지씩 더 하는 것도 좀 좋지 않나 개성도 있고.
응. 응. 응, 알았어, 엄마.
고생 많다 하는 김에, 응?
응.
고생 좀 더 하면은 좋은 날 안 돌아오겠나. 우리 아들도 꽃길만 걸었다 온다. 고생 많이 했잖아.
어, 많이 했지.
응. 근데 정말로 열심히 해야 된다.
응. 알았다. 정말로 열심히 하고 있다.
알았지?
어, 할게.
아들, 오늘도 화이팅!
<laughs> 알았다, 엄마.
아들 화이팅!
어, 엄마도 화이팅.
밥 잘 챙겨 먹고 아들.
어, 엄마도 챙겨 무리. 제가 그 코로나 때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일을 못 했었어가지고 그 코로나 끝나고도 계속 그게 습관이 되잖아요. 일은 있냐고 <laughs> 계속 물어. 오늘은 무슨 일 하냐고 막 그런 얘기 많이 물어보시고.
상흠 씨는 요즘 국악을 대중음악화하기 위해 다양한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쟁의 사운드를 기타로 재현할 방법을 찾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제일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악기라서 저런 소리를 어떤 악기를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멋지지 않습니까? 와. 으아! 특히 아쟁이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이 농현 자체가 사람이 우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너무 좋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악기가 아쟁이거든요. 어떤 악기를
백문이 불여일견, 상흠 씨가 직접 보여줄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악기 소리를 계속 중첩해서 녹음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리듬이 딱 생각이 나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 내가 이런 리듬이 생각나면 이렇게 리듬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베이스를 넣고 싶다 그러면 저 혼자 뭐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혼자 작업하거나 할 때 제가 베이스도 오래 쳤었고, 사실 오늘 좀 타악기가 없어서 그런데 타악기가 있으면 이제 타악기도 제가 녹음을 미리 해놓고, 그 다음 이제 그 약간 어떤 국악 이제 반주 정도 녹음하고, 그 일렉 기타는 좀 요즘에 그런 아쟁이나 해금 같은 느낌을 좀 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서 그건 아직 완성이 아니라서 지금 그렇게 좀 잼을 하면서 뭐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음악을 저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재밌어요. 네. <laughs>
국악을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네. 저는 당연히 국악 전공자들보다는 많이 안 듣겠지만 일단 저는 진짜 많이 듣고요. 듣고 국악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국악 관련된 그런 환경에서 해석을 하시겠지만, 저는 사실 국악을 전공하지 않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클래식이나 재즈 이런 걸 많이 했었으니까 그런 마인드로 좀 많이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해석 방법이, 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고, 이제 그래서 그 저의 방식대로만 연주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망원동을 벗어나 볼까요? 캠핑마니아 상흠 씨가 차박성지로 안내해준다는데 과연 어떤 곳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먹구름이 심상치 않네요. 어쨌거나 목적지 도착. 이곳은 차박 캠퍼들의 성지, 바로 실미 유원지입니다.
네.
비가 점점 빗방울이 굵어요.
네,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더 내렸으면 좋겠어요. 아예. 아예 <laughs> 확 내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왠지 불길하네요. 비가 더 굵어지기 전에 얼른 비를 피할 공간부터 만들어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와!
아무래도 또 문제가 발생한 것 같죠?
돌을 하나 구해와야 될 것 같아요. 망치를 안 가져와서.
이가 없을 땐 잇몸으로. 진정한 캠퍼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 법이죠.
약간 생존 게임 하는 것 같지 않나요? 아, <laughs> 진짜. 와우. 진짜 눈 앞이 안 보여. 와. 근데 원래 이렇게,
굵어진 빗방울에 이제는 거센 바람까지 합세를 했습니다.
아, 아, 와, 와.
우중 캠핑의 낭만은 물 건너간 거 맞죠?
이거 안 되겠다.
남의 속도 모르고 쏟아지는 비와 돌풍 속에 텐트를 치는 상흠 씨의 속은 점점 타들어갑니다.
이쁘게 칠 그게 없습니다, 지금. 그런 겨를이 없습니다. 우와, 안 무너지면 다행이야. 오, 다시, 오. 뭐지 이게? 아, 또 뽑혔다, 저기.
아, 이 정도면 슬슬 포기할 법도 한데 상흠 씨 진짜 괜찮은 거 맞죠?
괜찮습니다. 이제 제가 끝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포기를 모르는 상흠 씨의 텐트 치기 도전은 무려 1시간 동안 계속됐습니다. 이번이 진짜 마지막.
야! <laughs>
드디어 완성입니다.
아, 너무 뿌듯합니다. 살면서 이렇게 텐트, 와, 힘들게 쳐본 건 처음이에요. 아,
이제 편하게 쉴만도 한데 상흠 씨는 또 뭔가를 하려는 모양입니다.
지금 딱 물때가 빠지는 시간인데 지금 딱 이 시간에 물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실미도 한번 가봐야죠. 이까지 왔는데 기대됩니다. 실미도 처음 가보는 거예요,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2번, 걸어서 3분이면 실미도 땅을 밟을 수 있는 바닷길이 열립니다.
아, 와, 우, 와, 시원하다. 우후.
뭐가 그렇게 좋아요?
이 자연 속에 지금 제가 그냥 푹 쌓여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아, 진짜 여기를 왜 지금 이제서야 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와.
20여 년 전 천만 영화로 유명세를 치르던 실미도가 이제는 캠핑과 휴양을 즐기러 온 캠퍼들에게 사랑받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미도는 상흠 씨와 참 많이 닮았습니다. 군사기지라는 고립된 역사를 가진 이곳이 이제는 도시인들의 힐링 명소가 된 것처럼 상흠 씨 역시 비주류로 치부되던 국악 사운드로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좋은 풍경을 혼자 즐기려니 상흠 씨가 조금 외로운가 봅니다.
형!
어! 왔어! <laughs> 왔구나, 드디어 왔구나.
아, 좋네.
<laughs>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좋았어. 어때, 좋지?
아, 이거, 이런 데 있네.
여기 실미도거든, 여기가.
음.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여기 길이 있어가지고 저 길 따라서 저렇게 갔다가 가서 좀 멍 좀 때리고 놀다가 그리고 다시 이렇게 길 따라 나왔지.
음. 어. 아. 아, 이렇게 오고. 자, 뭐 해야 될까요?
자, 뭐 할 건 없고 그냥 고기 굽자.
오. 네.
<laughs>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지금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laughs>
자, 오늘 먹을 음식은 짠!
오.
자, 오늘 역시 캠핑의 꽃은 고기지.
하. 고기죠, 고기죠.
고기인데 삼겹살이랑 그리고 항정살.
네. 삼겹살. 김치도 있네. 좋죠, 좋죠.
항정살이랑
전도 있네요.
전 오늘 우리 또 대구 출신이잖아.
전. 그쵸.
대구는 제사 끝나면 항상 전찌개를 먹잖아, 우리가.
그쵸. 그 전체 잡탕찌개.
그걸 오늘 해 먹고 싶어서 망원시장에서 <laughs> 푸짐하게 사왔어.
<laughs> 오. 오, 맛있겠다.
<laughs> 오늘 연주를 하고 온 거야, 공연을?
네.
지금 수연이는 저기 그 홍천에서 오고 있어.
네. 홍천이요? 홍천.
홍천에서 공연 마치고 내가 보고 싶다고 하니까 그래도 오네?
<laughs> 수현 씨도 바빠요.
<laughs> 많이 바빠. 요즘 너무 바빠.
그러고 보니 하루 종일 고생한 상흠 씨의 첫 끼네요. 이제 진짜 제대로 즐겨봐야죠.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먹자.
네.
자, 아까 먹던 고추, 매운 고추를.
와. 그러니까 진짜 아쉽네. 진짜 맛있다. 나도 최근에 먹어본 삼겹살 중에 이 정도의 감동은 또 처음이야.
네. 최고.
진짜 너무 감동적이야 지금 삼겹살이.
일단 저희는 행사로 이렇게 어쨌든 전국을 돌아다니니까 그게 여행 겸 뭐 행사, 공연, 일하면서 여행도 하는 거죠.
행사?
그래서 항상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음악 하면은 여행 가서 돈도 벌고 일도 하고 일도 한다고. 네. 재미도 놀기도 하고. 네. 최고입니다.
국악기 없는 국악 밴드 조선 그루브 유닛으로 함께 활동하고 있는 상흠 씨와 병준 씨, 그리고 퍼커션 연주자 수현 씨까지 드디어 모든 멤버가 모였습니다. 이제 실미 유원지의 밤을 세 사람의 연주로 물들여 볼까 합니다. 24년차 뮤지션 상흠 씨의 마지막 꿈은 전 세계의 다양한 전통음악과 우리 국악을 자연스럽게 융합시키는 것입니다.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국악기 없이도 우리 국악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찾아낼 겁니다.
전 세계에 국악기는 없어도 기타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쓰고 있잖아요. 기타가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것만큼 나의 주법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잘 발전시켜서 만약에 퍼뜨린다면 전 세계 사람들이 집에서 국악을 연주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국악기가 없더라 하더라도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좀 사명이자 철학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네.